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편하게 꾸안꾸로 입을 수 있는 남자 바지, 카고 조거팬츠 함께 살펴볼 건데요. 캐주얼, 스트릿, 스포티룩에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카고 조거팬츠 오 종 리뷰와 코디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꼬르소의 벨크로 카고 조거 팬츠입니다. 정가는 팔만 구천 원, 컬러는 블랙, 베이지 카키, 카키 세 가지로 나왔고요. 먼저 원단은 나일론, 폴리우레탄 혼방으로 두께가 얇고 시원해 여름에도 입을 수 있으면서 아주 쫀쫀하게 신축성도 좋은 원단입니다. 앞 지퍼가 따로 달려있지 않은 전체 허리 밴딩으로 되어 있고 앞부분 스트링으로 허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허벅지 부분에는 이렇게 턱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허벅지가 두꺼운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주머니는 슬랙스처럼 앞부분은 사선, 뒷부분은 립 포켓으로 되어 있고 제품 이름에 벨크로 카고라고 나와 있듯이 허벅지 옆부분에 플랩 카고 포켓, 그리고 밑단이 보통 조거 팬츠처럼 시보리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벨크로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확실히 포인트가 됩니다. 이 제품은 가장 작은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좁아지는 tapered fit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단은 벨크로로 취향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기장은 복숭아뼈에 걸치는 정도로 키 작은 분들도 수선 없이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요. 코디는 셔츠형 자켓, 맨투맨과 함께 편하게 입어봤는데요. 원단에 광택이 없어서 깔끔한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고 무엇보다 기장이 길게 나오지 않아 단화부터 어글리 슈즈까지 다양하게 골라 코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허벅지 부분에 원턱, 그리고 카고 디테일이 있어 하체가 큰 분, 마른 분 가리지 않고 예쁘게 입을 수 있고요. 여름까지 입을 수 있고 디테일이 예쁜 카고 조거 팬츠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미나브의 화섬 카고 조거 팬츠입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이백 원, 컬러는 블랙 한 가지로 나왔고요. 원단은 나일론 면 스판 혼방으로 보통 나일론 원단과 달리 부스럭거리는 느낌 거의 없이 촉감이 부드러운 소재고 확실히 면이 섞여 있다 보니까 쾌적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두께도 적당히 얇은 편이라서 한여름 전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고요. 이 제품도 앞지퍼는 따로 없이 허리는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고 허리 조절 스트링이 이렇게 안쪽에 있어 깔끔하게 허리를 조절할 수 있어요. 앞주머니는 사선, 뒷주머니는 이렇게 오른쪽에 아웃 포켓이 달려 있고요. 허벅지 옆부분에는 사각형으로 단정한 느낌의 플랩 카고 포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밑단 시보리 길이가 짧으면서 꽉 조이지 않는 디자인이라 깔끔하게 일자핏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조거 팬츠예요. 이 제품은 미디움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적당히 슬림한 일자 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장이 발등 위로 떨어져서 low top 신발과 함께 코디하기 좋습니다. 코디는 아노락과 함께 스포티한 룩을 만들어 봤는데 밑단 시보리가 타이트하지 않아 바지 끝부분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미니멀 코디에도 충분히 매치할 수 있고요. 심하게 바스락거리는 느낌 없이 매트한 소재라 깔끔하게 코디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면이 섞여 있어 편안하면서도 무난한 핏의 카고 조거 팬츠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램바이디의 카고 조거입니다. 가격은 칠만 구천이백 원, 컬러는 블랙, 샌드 두 가지로 나왔고요. 원단은 폴리 레이온 폴리우레탄 혼방, 흔히 슬랙스에 주로 쓰이는 소재로 중량이 높아 두께감 있으면서도 구김이 잘 가지 않는 아주 짱짱하고 탱글탱글한 원단입니다. 허리는 둘레 조절이 따로 되지 않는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슬랙스처럼 가운데에 후크와 지퍼가 있어 편리하고 앞부분에 일자로 떨어지는 주머니, 뒷부분에 양쪽 아웃 포켓, 그리고 허벅지 옆쪽에는 절개선 없이 깔끔한 디테일의 플랩 카고 포켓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밑단 시보리는 길이가 길고 상당히 짱짱하게 나와서 자연스러운 조거 팬츠의 핏이 나오고 전체적인 봉제나 마감 퀄리티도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사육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핏은 전체적으로 슬림한 느낌이고 시보리가 쫀쫀하게 발목을 잡아주는데 기장은 길지 않게 나와서 자연스러운 조거 핏이 나옵니다. 코디는 trucker 자켓과 함께 캐주얼하게 만들어봤는데요. 보통 조거 팬츠에서는 보기 힘든 컬러라 확실히 유니크한 느낌이고 밝은 그레이 컬러 상의와 tone in tone으로 매치하기 좋아요. 그리고 쫀쫀한 시보리 덕분에 low top뿐만 아니라 high top 스니커즈와도 잘 어울립니다. 탄탄한 원단과 과하지 않은 핏이 돋보이는 깔끔한 카고 조거 팬츠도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비슬로우 퍼플의 캐리어 카고 조거 팬츠입니다. 정가는 십사만 구천 원, 컬러는 블랙, 올리브, 다크 올리브 세 가지로 나왔고요. 원단은 두께가 얇은 나일론 소재로 메탈 느낌의 자연스러운 주름과 광택이 느껴지면서 바스락거리는 소재예요. 허리는 사이즈 조절이 따로 되지 않는 사이드 밴딩으로 되어 있고 앞뒤로 벨트 루프가 있어서 벨트를 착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앞부분은 이렇게 단추와 지퍼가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주머니는 앞부분은 사선, 뒷부분은 립 포켓으로 되어 있고 왼쪽 주머니 앞부분에 꽃 모양 자수와 이 허벅지 부분 카고가 플랩이 아닌 지퍼로 되어 있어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시보리 길이가 짧으면서도 그렇게 막 조이지 않아서 입었을 때 핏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이십팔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비슬로우 바지치고는 슬림하게 나온 편인데 여유 있는 조거 핏이고 기장은 발등위로 떨어지는데 시보리가 조이지 않아서 편하게 코디할 수 있습니다. 코디는 루즈 핏의 후드 티셔츠와 매치를 해봤는데요. 메탈 느낌의 원단이라 상의를 무난한 티셔츠, 맨투맨, 후드티로 골라 코디하면 세련된 스트릿 코디를 완성할 수 있고 길지 않은 기장, 넉넉한 시보리 덕분에 다양한 신발을 매치할 수 있습니다. 메탈 느낌의 원단으로 포인트가 되면서도 깔끔한 핏이 돋보이는 카고 조거 팬츠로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명의 나일론 트랙 팬츠입니다. 가격은 구만 팔천 원, 컬러는 블랙, 카키 그레이 두 가지로 나왔는데 이 카키 그레이가 약간 녹색빛이 도는 연그레이라 상당히 매력적인 컬러예요.
원단은 방수 가공이 된 코팅 나일론 소재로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 바스락거리면서도 탄탄한 원단이에요. 앞지퍼가 따로 없는 형태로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고 허리를 조절하는 스트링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어 포인트가 됩니다. 주머니는 깔끔하게 앞부분 뒷부분 모두 립 포켓으로 되어 있고 왼쪽에 에어팟 정도 들어가는 작은 크기의 카고 포켓과 무릎 부분에 히든 카고 포켓이 있어 허벅지 옆에 포켓이 달려있는 보통 카고 팬츠와 달라 확실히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무릎 뒷부분의 절개 스티치 디테일, 밑단은 허리와 마찬가지로 조일 수 있는 스트링이 바깥으로 나와 있어서 취향에 맞게 조이거나 풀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봉제와 마감도 탄탄하게 잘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사십팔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넓게 떨어지는 와이드 핏이라 체형을 가리지 않으면서 잘 어울리고 밑단을 조여서 조거 핏으로 입거나 아니면 이렇게 풀어서 와이드 팬츠처럼 입을 수 있습니다. 코디는 기본 맨투맨에 매치해봤는데 바지 핏이 넉넉한 만큼 여유있는 오버핏 상의와 매치하는 게 좋고 확실히 카고 디테일이 보통 카고 팬츠와는 달라서 포인트가 됩니다. 기장은 신발을 덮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low top, high top 가리지 않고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와이드 핏으로도 연출할 수 있는 유니크한 디테일의 카고 조거 팬츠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카고 조거 팬츠 오 종 리뷰와 코디 함께 살펴봤습니다. 함께 코디한 제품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